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 알뜰 세트입니다. 이 사진의 친구들이 찐친이다 아니다, 혹은 친해서 그런 거다, 아니면 먹이려고 그런 거다 등 많은 논란이 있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어쨌든 결과적으로 성공한 이벤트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번엔 이렇게 야심차게 준비했지만 결국 무리수로 기억되었던 여러가지 이벤트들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마리오넷 컴퍼니 사은품 이벤트입니다. 마리오넷 컴퍼니는 1999년에 나온 게임으로 남자 주인공이 마리오넷이라는 안드로이드를 수리하여 함께 인생을 즐긴다는 게임인데요. 남자 주인공은 마리오넷은 물론 다른 여러 여성 캐릭터와의 연애를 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냥 남자들의 가상 연애 게임, 즉 미연시인데요. 이 게임을 한국에 들여온 회사는 삼성전자인데 그냥 들여온 게 아니라 음성까지 완벽한 한글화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발매를 하며 여성 전용 게임이라는 타이틀을 붙이는데요. 한글화까지 했음 내용도 다 알텐데 그저 순정 만화 느낌이라는 이유로 여성 게임이라고 단정 지어버린 것입니다. 패키지는 이렇게 생겼는데 박스를 열어보면 생리대가 나온다고 합니다. 여성을 타겟으로 하여 생리대를 증정하는 이벤트를 한 건데요. 이렇게 화이트와 함께 한다는 내용을 큰 글씨로 써서 여성들에게 한 번 더 어필하기도 합니다. 굉장히 좋은 퀄리티의 번역을 한 게임이었지만 망했다고 하네요. 그 외에도 정말 주옥 같은 사은품들이 많았는데요. 이렇게 폰가게에서 독감 접종까지 시켜준 적도 있었습니다. 한 쇼핑몰에서는 1주년이 되었다며 첫돌 기념 진짜 돌을 주면서 돌 사용법이라는 문서도 함께 줬지만 재미는 없었는데 한 분은 발로 한번 차보니 이렇게 깨졌다고 하네요. 인터파크에서는 책을 사면 문학 에디션 사은품이라며 2만원 이상 구매 시 문학 노트, 3만원 이상 구매 시 문학 머그컵을 준다고 하고 5만원 이상 구매 시 한정판 선물 박스를 준다고 했는데 정말로 그냥 박스만 줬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욕을 먹자 DVD나 노트로 황급히 바꿨다고 하네요. 사람이 싫다라는 책을 구매한 독자들에겐 사람이 싫다라고 쓰인 마스크를 주기도 하고 해리포터 전편 박스 세트를 사면 DVD 조혜련 다이어트 댄스를 주기도 하고 처음처럼 6병 세트를 사면 소주잔 2종을 줬는데 이렇게 꼰대 냄새 풀풀 나는 문구들로 가득해서 조롱만 당하는 등 말 그대로 주고도 욕먹은 사은품들이 많습니다. 예전에 생각 없이 이벤트 했다가 사람들이 몰려 피본 이벤트로 G2 이벤트나 빕스 1만원 이벤트, 롯데월드 무료 이벤트 등을 소개시켜드리기도 했었는데요. 하지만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지창욱은 재작년에 편의점 샛별이라는 드라마에 출연을 했었는데 제목답게 편의점이 자주 나오고 지창욱 역시도 편의점 점장 역할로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GS25 연대 2호점 인스타에는 지창욱이 있는 사진과 함께 지창욱이 6시까지 1일 알바로 직접 결제해 드린다는 포스팅이 올라오는데요. 이 소식은 순식간에 인터넷을 통해 퍼져나갔고 산 물건들은 바로 굿즈가 되겠다며 이를 기대하는 분들도 많았으며 이렇게 많은 인파가 몰렸다고 합니다. 거리두기가 한창이던 시기였음에도 이벤트 하나 때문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온 건데요. 얼마 있지 않아 GS25에서 입장문이 나왔는데 심지어 이벤트도 아니고 편의점 체험 콘텐츠 촬영 때문에 지창욱이 온 것이었고 근무자의 실수로 해당 포스팅을 올렸다는 것이었습니다. 연대 2호점 사장님께서 지창욱이 온다니까 신나서 한번 올린 포스팅이 이렇게 어마어마한 나비 효과가 되어버린 것 같네요. 이와 비슷한 이벤트는 2013년에도 있었는데요. 투쿨포스쿨에서는 크리스마스를 맞이하여 6시부터 10시까지 한 사람당 제한시간 2분을 두고 원하는 제품 한 가지를 공짜로 가져가는 이벤트를 합니다. 페이스북을 통해서도 정말로 공짜로 하나씩 준다며 나 같으면 친구 10명 데려온다는 멘트까지 쓰는데요. 그 결과는 이랬다고 하는데 6시가 되기 훨씬 전부터 줄을 서기 시작하였고 행사가 시작되자 가로수길이 마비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심지어 한 남성 아이돌 그룹까지 지나가며 어마어마한 혼란이 가중되었다고 하는데요. 결국 몇몇 사람들이 다치기까지 하자 투쿨포스쿨에선 경찰의 도움을 받아 질서 유지를 하였다고 하고 행사를 한번 중단시켰다가 어느 정도 해산되자 다시 시작했다고 합니다. 결국 사과문을 올렸는데요. 아무리 좋은 이벤트라도 결과를 예상 못하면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극장 이벤트입니다. 신촌 메가박스는 밀리올의 건물 다른 층은 다 망하고 4층에 덩그러니 있다 보니 심야에 영화 보다가 귀신 소동이 있었다고도 하고 5, 6명만 엘베를 타도 정원 초과라고 하기도 하고 한 명이 영화를 보러 들어갔는데 두 명이 나오는 걸 봤다는 알바의 목격담이 나오는 등 말 그대로 괴담 생산 기지여서 메가박스 신촌의 연관 검색어는 괴담이기도 했습니다. 2020년에는 지진이 난 것처럼 건물이 흔들려 대피하는 일까지 벌어지기도 했었는데요. 알고 보니 러브라이브 관람객들의 열정적인 관람 문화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2019년에는 아예 신촌 괴담의 진실이라며 공포 이벤트를 진행하는데요. 당신은 메가박스 신촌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라며 임산부 및 노약자 주의라는 문구까지 나오고 굉장히 많은 홍보 기사까지 나오면서 정말로 메가박스 신촌에 가면 엄청 무서운 무언가를 하나 싶었는데 이벤트 내용은 그것 두 번째 이야기 속 공간을 어느 정도 재현한 포토존을 만든 것과 공포영화 암전의 심야영화 상영 중 귀신 출몰이었다고 합니다. 맥심에서 기자가 직접 다녀와서 기사를 쓰기도 했었는데요. 나름 열심히 귀신들이 나오긴 했지만 너무 뻔해 그렇게 공포스럽진 않았다고 하며 무엇보다 영화 암전 자체가 굉장히 재미가 없다 보니 더 큰 이슈를 만들지 못하고 결국 끝나버리고 맙니다. CGV에서는 2019년 폭염 폭딜 패키지라는 이벤트를 했는데 캠핑 이용권이라고 이름 붙인 말 그대로 극장의 한 공간에서 텐트를 치고는 하루 종일 캠핑을 하는 티켓을 팝니다. 우선 건물 안에서 텐트를 치고 캠핑을 한다는 발상 자체가 민폐 느낌인데다가 실제 텐트를 치고 사람들이 엄청나게 다니는 극장 안에서 먹고 자는 게 굉장한 부끄러움을 동반하였기에 거부감이 심했는데요. 그래도 69,000원을 내면 영화 티켓 4장에 BBQ 치킨 2세트, 맥주 2잔에 무한 리필 탄산음료, 무한 리필 팝콘까지 포함되어 있어 나름 혜자다라는 평도 나오기 시작했고, 몇몇 뽐뿌 사람들은 정말로 해당 캠페인에 참여하여 인증샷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막상 해보면 나쁘진 않지만 절대로 나는 해보고 싶지 않은 그런 이벤트가 아닌가 싶네요. 롯데시네마에서도 이벤트를 했었는데요. 세계 환경의 날을 맞이해 용기 내 팝콘이라고 하여 뚜껑 있는 그 어떤 용기만 가지고 와도 6,000원에 팝콘을 가득 담아주는 이벤트였습니다. 그러자 엄청난 팝콘 빌런들이 롯데시네마를 점령하는데요. 이런 김치통이나 물통 같은 건 물론이고 캐리어를 가져오기도 하고 급식실 급통까지 등장하더니 심지어 쓰레기통까지 가져와서 가득 담아가는 사람까지 생깁니다. 결국 이거 다 못 먹고 버릴 테고 알바생은 알바생대로 고생했을 텐데 환경에 도움이 되는 이벤트였을지는 모르겠네요. 중국에서는 스타벅스에서 원하는 컵에 커피를 가득 담아주는 이벤트를 했는데 냄비나 냉면 그릇같이 나름 정상적인 그릇도 있었지만 아예 생수통을 가져와서 가득 담아가시는 분이나 대야를 가져와서 라떼를 받아간 분 등 엄청난 커피 사랑을 보여주신 분들도 있었습니다. 이벤트는 아니지만 태국에서는 아예 비닐봉지 무상 제공을 금지하면서 항아리부터 바구니, 심지어 어망에다가 리어카 등 창의력 뿜뿜한 에코백들이 어마어마하게 등장했었는데요. 말 그대로 의쾌한 태국 사람들의 무리수 같지만 무리수 같지 않은 반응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마트에선 가끔 과자 담기 이벤트를 하기도 하는데요. 롯데 과자를 박스 안에 무제한으로 담기만 하면 되는 건데 보통은 이 작은 상자 안에 얼마나 담기겠어 싶지만 어마어마한 과자 빌런들이 등장했습니다. 거의 지게차 수준으로 담아가는데요. 여성분들도 보통 이만큼씩 담아갔다고 합니다. 한 번에 72봉지를 가져온 한 블로거가 이 비결을 공개하기도 했었는데요. 우선 상자 안에는 짱구를 넣고 치토스로 삥 두른 후에 치토스와 상자 사이에 도리토스를 끼워 넣는다고 합니다. 그 위로는 꼬깔콘을 삥 둘러주고 다시 무거운 짱구로 그 위를 살짝 눌러준 후 그 위에는 더 먹고 싶은 과자들을 올려놓으면 완성된다는데요. 아무리 마케팅용 이벤트라고는 해도 이 정도로 가져가면 롯데나 이마트가 남는 게 있을까 싶긴 하지만 매번 가격 올려가면서 또 진행하는 걸 보면 남는 게 있나 봅니다. 한 영화관에선 영화가 끝나고 사회자가 나와 상품도 많은 이벤트가 있으니 기다리라고 하여 관객들은 기다렸고 자막이 다 올라가고 신인 개그맨이 나와서 여러 퀴즈를 냈다는데요. 그러다가 갑자기 영상 문제를 냈는데 영화관에는 성장 앨범 같은 프로포즈 영상이 상영되었다고 합니다.
영상이 끝나고 사회자는 박수를 유도하였고 남자가 편지를 읽었다는데요. 빡친 관객들은 나가버렸고 그렇게 20, 30분을 낭비시켰다고 하는데 결국 이는 뉴스에까지 난 민폐 이벤트로 기록되었다고 하네요. 아무리 재밌는 이벤트라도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면 결국 안 좋은 이미지로 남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속풀이짬뽕 알뜰 세트였습니다.